굳이 이걸 찍었어야 됐나.
방송에 나오면은 제가 좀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하나 제대로 못 맞춰! 하나! 둘!
음원에 대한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할 건데 생각하신 뭐 라이브라든지 프로그램 있으세요?
사실 어차피 제목도 기왕 영화 한 편 찍자니까 음. 난 영화 한 편을 한번 찍어보는 게 어떤가. 아, 뭔가 머릿속에서 대충 그림은 나왔어요. 감독을 할게.
가, 감독을?
네, 따라해 보시겠어요? 이, 시, 홀롤롤롤롤롤롤롤롤. 대신에 형은 조감독이다. 앨범이나 이런 걸 총 기획 관리, 인맥 관리, 술, 클럽, 춤 담당 모든 걸 담당하고 있어요. 조감독이 조감독이 워낙에 능력이 좋아서.
진짜 개 무서워 여기. 오빠.
그러면 배우 캐스팅까지 가능하세요?
좀 최근에 태민 뮤직비디오에 나온 새가 한 마리가 있어요.
실화야?
아, 이런 게 더 재밌지 않을까?
또 지코 친구로 굉장히 유명하지, 이 친구가.
음...
타고난 예술가.
그러면 시나리오 여기서 한번 써보시겠어요?
<laughs> 시나리오입니다. 이해하려 들지 마세요. 이게 감독 역량 차이예요. 아시겠죠? 아, 정말 못해먹겠어요.
저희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일단 저는 선입금 나 계좌번호 좀.
네.
삼삼오육 칠삼 칠삼? 음, 오케이.
괜찮지 않아? 나 잘 만들 수 있어.
아, 그치 뭐 시키면은 뭐.
아 진짜. 네, 저는 오늘 네, 연출 총 감독 어, 맡은 폐감독이라고 합니다. 박수 쳐주세요. 관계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은 이 친구는 제 이제 십 년지기 친구 중에 한 명인 어, 홍준기 군이고요. 저희 이제 무리 중에서는 이제 셀럽을 담당하고 있어요. 네, 오늘의 여주 홍주작 군이에요. <laughs> 동을 초월한 일단 사랑을 그릴 예정이어서 성별은 크게 상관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
오늘 감독이신데 어떻게 임하실 건지.
많은 이제 반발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. 예술엔 벽이 없어요. 아시잖아요, 그죠? 잘 해볼까요?
네.
우리 손이라도 모을까? 아, 손이라도 모을까?
파이팅 한번 합시다.
어, 우리 파이팅이라도 한번 하자. 오늘 스태프도 별로 없는데. 날아올라!
영화 한 편 찍자 나랑 밥 먹잔 말이.
휴지요. 휴지. 우리 배우님이 아,
아, 똥 싼 거예요?
예술은 그런 거야. 일단 똥을 싸라.
일단 똥을 싸.
그럼 박수를 쳐줄 것이다. 박수. 이게 예술이지.
아, 나 이거 못 참겠어.
아니, 한강에서 낚시를 하는데 물고기도 아니고 책이 잡힌 거야. 펑하는 소리가 나더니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.
움직임 너무 좋았고 느낌도 감정도 너무 좋았는데 그 홀롤롤로 제가 원하는 음이 아니에요. 따라해 보시겠어요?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시, 홀롤롤롤롤롤롤롤. 지금 음을 잘 못 잡나 원래? 음, 이제 우리가 한번 이겨내 봅시다.
아, 몇 번 찍는 거야. 아까 처음이 제일 낫는데 무슨 음이 안 맞아. 그게 뭔가 해서 봤더니 펑하는 소리가 나더니 비둘기 한 마리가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. 없네. 아, 씨. 땀띠나 손에.
원래 백 번을 이렇게 잘해주고 한 번 잘못하면 쓰레기잖아.
아이씨.
열 번 못해주고 한 번 잘해주잖아. 사람이 달라 보인다.
아이씨, 뭐야 이게, 씨.
어, 성윤 씨 너무 수고하셨어요.
커피 한 잔 먹어도 될까요?
정말 너무 수고하셨어. 내 음이랑 너무 딱 맞더라고.
아, 아까 말씀하신 시?
맛있겠죠?
예, 맛있겠어요.
맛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음, 동진아 이거 다 버려라. 이제 다 먹었다. <laughs>
어, 나, 나도 버리러 가는 거라서 가가.
이상하게 내가 촬영할 때만 해가 떠 있는 것 같아. 더워. 근데 조감독 주제에 왜 감독보다 앞에가 있지?
아,
그리고 조감독님 제가 분명히 메가폰을 달라 했지 왜 부부젤라를.
네. 아, 이제 곧 부부가 되시.
우리 배우 어디 갔어? 준기씨? 준기씨?
감독님보다 낮은 자세로 들어주세요.
아, 시선은 저 제 눈을 마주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씬 설명해 드릴게요. 이번에는 이제 여주분과의 애정신이 있는 많이 부담이 될 거란 거 알고 있어요. 우리 이제 여배우께서도 급이 있다 보니까. 주작씨? 우리 진하게, 어, 우리 한번 진하게 갈게요. 아니, 그렇게 말고 좀 더 뒤집어서. 그치? 그치, 그치. 조금 더 끈적했으면 좋겠어요.
공공장소에서는 애정행각을 하면 안 되잖아요.
어, 애정신을 최대한 좀 자제하면서. 누가 아빠 다리 하라 그랬어요?
지금 나도 한쪽 무릎을 꿇고 있는데.
아, 시선이 좀 나보다 위에 있다. 음. 시선이 나보다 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계속? 나보다 위에 있는데? 어. 계속 낮은 자세를 유지했으면 좋겠어. 원래 이 바닥 겸손해야 되는 거 알죠? 고!
이거 하나 제대로 못 맞춰!
대본 리딩 한번 할까요?
어, 이게 우리 조감독 <laughs> 계좌번호인데 이게 우리 밥줄이자 어, 우리의 희망이야. 알았지? 응, 아니 아니 유출되면 그냥 엎드려 뻗쳐. 하나의 정신을. 마지막 씬이야. 이번 우리 조감독이 좀
네, 열심히 도우겠습니다.
옷 갈아입으러 가면 돼.
옷이요? 감, 감독님, 이거 의상 진짜 맞을까요?
어.
이거, 이거 맞으실까요?
성용씨! 날개짓 세차게!
네! 마지막인데 굳이 이걸 찍었어야 됐나. 하필 지금 한 스무 명 정도 지나가는데.
솔직히 나는 그래 나는 just only you.
성용이 형 지금 저 표정이지. 저거 짜증 최대치야. <laughs> 좋아, 좀만 더 가자, 좀만 더 가자, 좀만 더 가자. 컷! 수고하셨습니다! <laughs> 너무 수고하셨어요. 어. 잘했어. 고맙다, 와, 와줘서. 진짜. <laughs> 밥 먹으러 갑시다, 이제. 네. 너무 고마워요. 수고하셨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 밥 먹으러 가세요. <laughs>
저 먼저 날아갈게요.
어, 그래, 잘 가. 후르츠 바이!